아니 여러분, 플립 식스 도라에몽 에디션이 나온대요.
이게 진짜 도라에몽 에디션 플립 식스인데 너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이건 누가 봐도 도라에몽 에디션이다 싶은 블루와 함께 콜라보를 했어요. 근데 이게 아, 홍콩에서만 나오는 홍콩 한정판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갖고 싶다. 실제로 제품을 보러 갔었는데 솔직히 뭐 요번 파이브랑 식스랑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어요, 외관상으로는. 근데 저는 파이브를 되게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만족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근데 요번에 카메라도 업그레이드 되고 배터리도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하니까 아, 식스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예요. 폴더 식스도 굉장히 예쁘게 핑크가 뽑힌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새로운 콜라보가 뭔가 또 나오지 않을까 기다려볼까 지금 막 고민이 엄청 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플립 식스 살까요 말까요? 어떡할까요?